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니체. 누군가 자기 자신을 혐오한다면 그를 무서워해야 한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의 분노와 복수의 희생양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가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도록 도울 방법을 떠올려야 한다. 장자. 천하보다 자기의 몸을 귀하게 여기는 자라야만 비로소 천하를 맡길 수 있고, 천하보다 자기의 몸을 더 사랑하는 자라야만 비로소 천하를 의탁할 수 있다. 타인을 사랑하려면 우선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 우리는 인생의 많은 시간을 자기 혐오와 열등의식에 사로잡힌 채 살아간다. 자기 경멸에 빠진 인간처럼 무서운 존재는 없다. 자기 경멸은 타인을 향한 복수심으로 뒤바뀔 가능성이 크다. 타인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면 우선 자기 자신부터 행복해야 한다. 행복은 자기 멸시로부터 얻을 수 없다. 반대로 자신을 멸시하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은 늘 남에게 배려를 베풀 가능성이 크다. 자기 자신을 긍정해야만 비로소 남을 긍정할 수 있기 때문이다. 장자는 자기애가 있어야 이타심을 발휘할 수 있다고 믿었다. 장자의 자기 몸을 귀하게 여기는 자라야만 천하를 맡길 수 있다라는 말은 노자에도 적혀 있다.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남 또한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폭압의 정치를 하기 쉽다. 장자는 이렇게 말했다. 물오리는 비록 다리가 짧으나 그것을 이어주면 근심하고, 학은 다리가 길지만 끊어버리면 슬퍼한다. 또한 자신의 매력을 들여다보지 않고 남의 매력만을 시기한다면 자신의 긴 다리를 스스로 끊어버리는 현명하지 못한 처사일 것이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자신만의 매력을 갖고 있으며 자신에게 익숙한 것을 가장 잘하는 법이다. 장자는 또 이렇게 말했다. 고니는 매일 목욕을 하지 않아도 희고 까마귀는 매일 검은 칠을 하지 않아도 검다. 장자가 말하는 자기에 대한 사랑은 이기주의가 아니라 애기주의, 자기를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다. 한마디로 내가 나와 나누는 로맨스다. 모든 존재는 기본적으로 서로를 부러워하며 살아간다. 내가 가진 것이 가장 아름답다는 걸 모르는 채 그저 자신에게 없는 것을 가지고 있는 타인을 부러워한다.
살아가는 게 힘들다고 말하는 이유는 어쩌면 이 부러움에 있지 않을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나 자신인데 말이다. 재능은 이미 나에게 갇혀져 있는 것이다. 니체. 세상에는 어느 누구도 아닌 오로지 나만 걸어갈 수 있는 길이 하나 있다. 이 길은 어디로 이어지는가 묻지 말고 그저 걸어라. 사람은 그 길이 자신을 어디로 데려갈지 모를 때 가장 높이 오를 수 있는 법이다. 장자. 비록 형벌로 한쪽 발이 잘렸지만 인품으로 유명한 왕태라는 자가 있었다. 공자의 제자가 그에 대해 물었다. 왕태는 외발인데도 그를 추종하는 자들이 많고 그는 아무것도 가르치는 게 없는데 사람들은 그를 만나면 마음이 가득 채워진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왜 그에게 모여드는 것입니까? 공자가 대답했다. 사람들은 정지된 물을 거울 삼아 자기를 들여다본다. 멈추길 원하는 자가 있다면 오직 잔잔한 물만이 그를 멈추게 할 수 있다. 세상의 어떤 누구도 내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다. 인간은 모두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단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다. 니체에게 교육이란 인간을 자립적, 독자적 존재가 되도록 이끄는 훈련이다. 이 훈련을 통해 교육의 수혜자는 그동안 얽매였던 여러 억압으로부터 해방되고 그동안 무턱대고 따르기만 했던 대상들을 비판할 수 있는 안목을 키운다. 이 과정에 따라 사람은 자신의 영혼을 지배하고 명령하는 삶의 주인이 되어간다. 또한 내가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간다. 최종적으로 교육은 자기 자신의 선생이자 자기 자신의 조각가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야 한다. 마치 엄마가 아기의 기분이나 상태를 유심히 관찰하듯 나 자신 속에 또 다른 나를 자기 아기처럼 돌보는 것이다. 장자에서도 교육은 나 자신이 되는 훈련이다. 장자의 아포리즘에서 왕태는 도가사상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교육자 상이다. 왕태는 서 있을 때도 가르치는 것이 없고 앉아 있을 때도 의논하는 일이 없다. 하지만 마음을 비우고 그를 찾아간 사람은 마음이 가득 채워져서 돌아왔다.
왕태는 일체의 차별상을 초월한 존재로 묘사되어 있다. 하지만 왕태가 비록 이런 경지를 터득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왕태의 내면에서 벌어진 일일 뿐 왜 많은 사람이 그를 흠모하여 찾아오는지에 대한 이유는 설명하지 못한다. 공자에 의하면 오직 마음을 비운 자만이 마음을 비우기를 원하는 자에게 마음을 비우게끔 할 수 있다. 즉 사람들은 정지된 물처럼 고요한 사람을 자기의 본보기로 삼는 것이다. 만약 장자를 교육사상가적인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장자의 교육 방법은 스승이 제자들을 일방적으로 끌고 가는 방식이 아니라 제자들 스스로가 자신에게 잠재된 재능을 본인의 역량에 의해 끌어내는 데 있다. 장자가 볼 때 재능은 남이 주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는 것이다. 그가 생각하는 교육의 긍정적인 목표는 무의식에 깊이 잠재되어 있는 나의 어떤 능력을 밖으로 드러내는 것, 그리고 만물을 주재하는 자연의 도를 깨닫는 것이다. 멈춰라, 비워라, 침묵하라. 니체. 망각이란 천박한 자들이 믿는 것처럼 단순한 타성이 아니다. 오히려 이것은 일종의 능동적인, 엄밀한 의미에서 적극적인 저지 능력이다. 의식의 문과 창들을 잠시 닫는 것, 소음과 싸움에서 방해받지 않고 있는 것, 약간의 고요함과 의식의 백지 상태, 이것이야말로 능동적인 망각의 훌륭한 점이다. 망각이 없다면 행복이나 명랑함, 희망, 자부심, 심지어 현재도 있을 수 없다. 장자. 또 다른 날 아내는 다시 공자를 만나서 말한다. 저는 나아졌습니다. 무엇이 말이냐? 저는 자망하였습니다. 공자는 깜짝 놀라서 말했다. 무엇을 자망이라고 하는가? 아내는 대답한다. 사주와 몸을 무너뜨리고 총명함을 내쫓으며 몸을 흩어버리고 지혜나 지식을 버리며 그래서 대도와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을 자망이라고 합니다. 공자는 말했다. 대도와 하나가 되면 좋고 싫음의 차별심이 사라지고 변화와 함께하면 일정한 것에 집착하지 않는다. 너 정말 훌륭하구나.
망각이란 단순한 현실 도피가 아니다. 새로운 현실에 더욱 잘 적응하기 위해 기존의 낡은 기억을 없애버리는 태도다. 빈자리가 있어야 새로운 것을 다시 채울 수 있다. 망각은 마치 족쇄 같았던 마음의 티끌을 털어내야만 비로소 변화할 수 있다는 걸 알려준다. 내 마음을 조화로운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세상의 소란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다. 이는 우리가 하루의 피로를 잠으로 푸는 것과 비슷하다. 특히 평소에 말을 많이 하거나 말을 많이 해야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일부러 침묵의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 우리는 자신을 노예로 만들면서 자유롭기를 바란다. 니체. 활동적인 사람들에게는 차원 높은 활동이 빠져 있다. 이러한 점에서 그들은 태만하다. 활동적인 사람들은 돌이 굴러가듯 기계적인 성격의 우둔함에 따라 굴러간다. 모든 인간은 모든 시대에 그랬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노예 아니면 자유인이다. 왜냐하면 하루의 삼분의 일을 자신을 위해 쓰지 않는 모든 자는 노예이기 때문이다. 장자. 어린아이는 길을 가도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머물러 있어도 무엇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없으니 사물에 접해 있는 그대로에 순순히 따르고 자연스럽게 그 물결과 함께한다. 이것이 바로 위생이다. 현대인들은 자신을 노예로 만들어 놓고 역으로 자유롭기를 바란다. 속박에서 벗어난다는 건 가고 싶은 곳에 마음대로 가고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하는 단순한 육체적 자유가 아니다. 정신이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물리적 차원에서는 현대인들이 속박에서 벗어나는데 성공했을지 모른다. 하지만 정신적 차원에서는 아직 멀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것을 노예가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 현대인들이 흔히 겪는 이른바 중년의 위기를 예로 들어보자. 중년의 시기에 접어든 사람들이 우울감에 빠지기 쉬운 이유는 사회적인 지위를 얻기 위해 쏟은 에너지가 그들의 목적이 달성된 이후 흘러갈 바를 못 찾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해답은 명백하다. 낡은 가치 대신에 구멍을 메울 새로운 가치를 찾으면 된다. 그것은 물질주의적인 관점을 넘어 개인의 정신적 지평을 확대하는 가치라야 한다.
미국 코넬대학교의 교수인 사회학자 칼 플래머는 이천사 년부터 진행한 인류 유산 프로젝트에서 총 천오백 명 이상의 노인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했다. 삶에 대한 그들의 조언과 지혜를 수집하기 위해서였다. 그는 이런 질문을 던졌다. 당신의 삶을 돌아봤을 때 가장 후회하는 점은 무엇입니까? 그는 알코올 중독이나 사업 실패 등을 예상했지만 가장 많이 돌아온 답변은 의외의 것이었다. 그것은 바로 너무 걱정하며 살지 말 걸 그랬다였다. 대부분의 노인은 존재하지도 않는 상황에 속박되어 실질적인 고민 대상이 없음에도 걱정에 빠졌던 점을 후회했다. 지금 당신의 고민은 무엇인가? 혹 여전히 속박된 상태에서 고민하고 있는 건 아닌가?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니체와 장자는 이렇게 말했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은이 양승권, 출판사는 페이퍼로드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말하고 있는 니체와 장자. 이기주의가 아닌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내 자신에게 잠시 위로의 한마디 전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 잘하고 있어. 사랑해. 지금까지 좋은 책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